네. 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오늘은 GMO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GMO에 대해서 일반인이 알아야 할 내용은 너무나 간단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1편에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이걸 보면 좀 미심쩍을 거예요. 야, 진짜 그렇게 간단하단 말이야? 진짜 아무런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팩트체크하는 내용을 2부에서 해드리려고 그러고요. 실제로 GMO에 대해 알아야 될 내용은 앞으로 유전자 가위 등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GMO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초라한 성과와 화려한 양명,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GMO에 나왔던 여러 가지 이슈, 그러니까 최근에 맥주에서 글리포세이트 때문에 논란이 됐죠. 이것까지 포함해서 그 논란에 대해서, 그리고 GMO에 대해 알아야 될 진짜 이유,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GMO에 대해서 흔히들 요것도 GMO라 그러고 토마토도 GMO라 그러고 계란도 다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이건 다 육종입니다. 그리고 GMO가 수백 개라는 것 완전 지우시고요. 우리나라에서 수입될 수 있는 GMO는 딱 6가지입니다. 콩, 옥수수, 카놀라, 면화, 사탕무, 알파파. 그런데 실제로 이 중에서 수입되고 있는 것은 딱 2종밖에 없습니다. 옥수수하고 대두. 카놀라는 중간에 잠깐 수입되다 더 이상 수입 안 되기 때문에 없고요. 실제로는 2종. 실제로 세계적으로 재배하고 있는 것도요, 콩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옥수수, 그 다음에는 별로 없습니다. 사실 면화는 별로 안 먹고 있고 카놀라 양이 많지도 않고 별로 늘지도 보지도 않고, 실질적으로 식용으로 먹게 되는 것은 2개밖에 없다. 우리나라 실제 수입한 것도 그밖에 없고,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나머지 모든 건 다 GMO가 아니구나 라고 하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꽤 많은 양의 GMO로 수입하고 알고 있는데, 콩 들어와서 실제로 쓰고 있는 것은 20%가 안 되는 이 지방 성분만 콩기름 만드는 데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 단백질 부분도 굉장히 좋고 비싼데 이걸 통해서 여러 가지가 만들 수가 있는데 통째로 다 이건 전부 다 사료로 쓰고 있고요. 옥수수 같은 경우는 이 중에 전분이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전분을 이용해서 전분당 만드는 건 다 옥수수로 쓰고 있고, 여기서 기름이 소량 들어 있는데 기름, 실제로 쓰고 있는 양은 이것, 이것, 이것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실제로 GMO 하면 유전자가 바뀌고 유전자에서 바뀌는 것은 단백질입니다. 유전자가 원래 34,000종이 있는데 그 중에 2개가 추가되고 두 가지 유전자에 의해서 두 가지 단백질이 더 만들어지니까 실제로 바뀌는 건 거의 없습니다. ppm 단위, 100만 분의 1 단위 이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전분, 포도당은 절대로 안 바뀌고요. 지방 안 바뀝니다.
포도당은 일반 감자에 나온 거나 옥수수 나오는 거나 어디에 있는 포도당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발효를 할 때 우리가 아무런 전분이나 넣고 그걸 효모에 먹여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생물이 쓰고 있는 포도당은 똑같기 때문에 어떠한 동물에서 어떤 유전자를 옮기든 바뀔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농산물, 식용작물이 수백 종일 건데 이건 다 GMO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GMO가 될 수 있는 것은 아까 말한 6종류 중에서 실제로 수입되는 건 2종. 그러면 국산이 있을 거고요. 평균 한 5%밖에 안 됩니다. 양이 작고요. 수입산이 95%인데 수입산이 전부 다 GMO냐 그러면 안 그렇습니다. 반반입니다. 사료로 들어온 건 다 물론 GMO겠죠. 그래서 GMO에 따른 표시를 하고 있고, 식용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식용 GMO가 들어왔는데 식품에 통째로 다 쓰면 무조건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의무 표시. 표시 안 하면 3천만 원 벌금입니다. 그리고 난 GMO면 난 GMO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국산에도 표시할 수 있고 난 GMO라고 표시할 수 있고. 그러면 깨끗이 끝난 거죠. 그러니까 GMO인 것을 GMO라고 표시를 하거나 난 GMO인 것을 난 GMO라고 표시하면 좋을 텐데, GMO 작물이 아닌 건 여기에다 표시할 수 없는 게 좀 아쉬울 거고요. 근데 사실 이거 다 난 GMO 표시하려면 물에다가도 표시하고 뭐 설탕에도 표시하고 난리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금지하는 게 맞고요. GMO가 될 수 있는 것 중에서 구별해야 되니까 이쪽 건 GMO는 GMO라고, 아닌 건 아니라고. 근데 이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게 뭐냐 하면 혼입 가능성. 우리 같은 경우에 GMO 아닌 걸 수입해도 거기에 1% 안 되게 한 0.5% 정도가 혼입될 수가 있거든요. 그럼 혼입이 없어야만이 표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표시를 못하고 있어요. 난 GMO를 많이 쓰고 있지만 실제로. 이게 아쉽다 그러면 해결해 달라고 하면 되는 거지 굳이 더 말할 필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식용, 요건 문제가 하는 게 이거죠. 우리나라에 식용 GMO가 들었는데 사료 쓰지 않고 식품으로 쓰고 있는 건 전분당과 식용유인데 요걸 표시하지 않고 있다. 사실은 난 GMO 콩으로 쓴 것은 자체에는 단백질이 들어있으니까 조금 혼입될 가능성이 있지만, 난 GMO 콩에서 전분당과 식용유를 만든다 그러면 거기에는 절대로 이게 혼입될 수가 없어요. 불정제에 다 제거되기 때문에. 그럼 거꾸로 만약에 혼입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지금 전분당과 식용유를 검사를 해가지고 당신들이 조건이 똑같아요. 기존의 작물과 똑같아요. 거기에 유전자가 없어요. 때문에 허용됐는데 검사를 하고 나오면 당연히 여기에 GMO 표시를 해야 되는 거죠. 안 하면 불법인 거죠. 그러면 나는 난 GMO 콩을 써가지고 전분당과 식용유를 만들었는데 그 안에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을지 모르니까 불안해서 표시 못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아니, 원래 GMO인 걸 써도 안 나오는데 난 GMO를 가지고 무슨 욕을 했는데 안 나올 걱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전분당과 식용유는 출처에 관계없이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되는데, 아, 그래도 찜찜해. 그때는 난 GMO라고 표시된 거 구입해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포도당 같은 경우는 대장균이 먹는 포도당이나 효모, 우리 발효할 때서는 효모가 먹는, 젖산균이 먹는 똑같습니다. 저기 뭐 야생화가 먹던 어떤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에 대한 지식 대부분은 상당수가 이제 대장균 같은 몇 개 안 되는 식물로, 동물로부터 얻었는데 세균으로부터. 왜 그러냐 그러면 똑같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건 똑같고 거기 위에 진화될수록 뭐가 추가되는 거지 이게 다른 걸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전분에다가 전분당에다가 식용유에다가 아, 그래도 출처를 구별해서 표시하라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러면 업체는 품질은 동일한데 당연히 표시하라 그러면 난 GMO로 쓰지 GMO로 쓸 만한 배짱 있는 회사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난 GMO 쓰겠죠. 그러면 이런 나라는 품질은 똑같은데 뭐죠? 가격이 올라가요. 그러면 식품회사들이 원가 상승분만 정확히 반영합니까? 그건 기회로 나머지 거 지금까지 내 못 올렸던 거 다 한꺼번에 반영해서 더 올리지. 그래서 원가 상승만 올라가고요. 자, 그러면 국내 같은 경우는 절대로 속이지를 못합니다. 이 전분당을 만들거나 식용유 만드는 회사가 대기업 제품이기 때문에 GMO 갖다가 뭐 정제한 다음에 없으니까 깔끔하게 난 GMO로 표시할 꿈도 못 꾸죠. 왜냐하면 내부 고발자 무서워서. 그런데 수입하는 제품은 나 조그마한 데는 누가 그걸 다 감시해요. 우리나라처럼 하고 있는지. 수입하는 제품에서 그냥 GMO로 갖다가 난 GMO라고 표시해갖고 와도 어떻게 추적하는 방법이 없어요. 확인하는 방법이. 그러면 사실은 부조리만 생기는 거죠. 딴들이 썼을 때 물엿이 좀 생각보다 싸. 의심은 되는데 확인 증거는 없는 그런 불신과 부조리만 생길, 갈등 요소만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입니다. 사실 자, GMO를 걱정하면은 뭐 대게 토마토를 갖고 이건 GMO처럼 생겼는데요, 방울토마토도 걱정하고 온갖 걱정을 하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에 걱정할 것은 옥수수와 콩밖에 없다. 그 중에서 실제로 GMO로 바뀌는 부분인 단백질이나 유전자가 포함된 부분은 전혀 쓰지 않고 탄수화물인 포도당, 지방만 쓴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실제로 GMO 여부와 무관하다. 무관한데도 굳이 아무리 똑같아도 출처를 밝혀라고 하는 것은, 야, 나 원자력 반대해. 그럴 수 있죠. 화력, 뭐 수력 좋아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원자력에서 나온 전기하고 수력에서 나온 전기가 다른 건 아니잖아요.
산소가 있는데 저기 야생화에서 나온 산소하고 온실 화초가 나온 산소하고 뭐 독을 있는 버섯에 나온 산소하고 다른 거 아니잖아요. 똑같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거라서 그거 자체 갖고 구별해라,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것은 현재까지는 우리나라 한국인들은 GMO를 전혀 먹고 있지 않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GMO 때문에 뭐 질병이 급증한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팩트, 정말로 자료가 투명하게 다 나와 있어요. 식약처 검사하면 어느 업체가 언제 얼마큼 들어와서 어디에 쓰고 있다 밝혀져 있습니다. 밝혀져 있는데 우리나라는 GMO를 수입하기는 하는데 사료용으로 쓰고 있지 식용으로는 쓰고 있지 않다. 이것만 알면 더 이상 GMO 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